네, 반갑습니다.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밀양시 산외면 어, 금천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설명은 여기 살고 계시는 주인분께서 약간 옆에서 보충 설명을 해주는 것으로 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어, 대지 면적이 팔십팔 평인데요. 어, 현장에 와보니까 실제 면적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자, 오늘 보시면 그 앞쪽에 보이는 슬라브 주택이 열한 평으로 블럭 구조로 어, 이천 년 팔월 삼십일 날 어, 사용 승인받은 주택이 있고, 오른쪽에는 어, 천구백육십삼 년도 사월 달에 일반 목구조로 아홉 평으로 지어 놓았습니다. 어, 왼쪽에 있는 요거는 지금 뭐죠? 창고입니까?
네, 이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게 창고고요.
네. 요게 창고고, 요거 화장실
네, 네. 요거는 재래식 화장실이고요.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 이건 창고 조그만하네.
네, 다 창고라서.
요거는 차라리 제가 볼 때는 뭐 철거하시는 게 훨씬 이 마당을 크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요 아래쪽 요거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지 않죠?
네. 네. 네네.
옛날에 사용을 하셨네요.
옛날에는 저희 전에 이제 신혼부부들이 오셔가지고 살았다고 들었거든요.
음, 아, 세를 주셨네.
네.
원래 구조는 방이 한 개, 거실이 한 개 있고 했는데, 아, 수리, 수리 다 하셔야 되겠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시면, 네, 화장실인데 이제 샤워장이나 세면대만 있는 상태고요.
요거 화장실인데, 아, 음, 변기는 없고 그냥 샤워할 수 있는, 있는 공간만 되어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어, 아래채인데 지금 아래채에 거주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는 옥상이 있고,
여기도 창고고요.
아, 이게 창고, 예, 창고가 맞네요.
아, 예, 문 잠겨 있어.
잠겨 있고, 요것도 창고.
예, 여기도 창고예요.
여기 옥상에 한번 올라갔다 오-, 볼게요.
네, 여기도 보일러실.
네. 요 마을이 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 아, 차량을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을 공용 주차장에 저기 보면 아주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 네, 여기가, 아, 집 앞에 위치하고 있는 공용 주차장입니다. 아, 주차 공간 넉넉하고 여기 주차하시고 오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여기 주차하시고, 어, 거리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하우스가 많고요. 저 앞에 보면, 어, 리더스 씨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깻잎 하우스를 많이 하는, 아, 그런 곳입니다. 마당을 이렇게 한번 쭉 둘러봤고, 확실히 요 앞 창고는 없는 게 더 낫겠네요.
그 창고가 저기 하나 더 있거든요.
본시 한번 볼까요? 여기요.
네. 여기 문 여시면은 기역자로 해가지고 이제 조금, 네, 안쪽으로 창고가 있고요.
아, 안쪽으로. 예. 예. 자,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자, 그럼 짐, 짐은 좀 많은데 어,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방이 두 칸 있죠. 두 칸 있는데 한 개는 창고로 이용 중에 계시고 한 개는 어, 방으로 이용 중에 계십니다. 여기 부엌이고 화장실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방이 두 개 있고 거실 하나, 화장실 부엌이 있는데 어, 들어오시면 어, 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주택 다 보셨고요. 음, 토지 모양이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해서 팔십팔 평인데도 어, 실제로 보기에는 한 백 평 정도 돼 보이고, 어, 집은 아래채는 지금 현재 거주 중이지만 어, 본채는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주택은 어, 시골에 어, 귀농하시는 분들에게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주택 매매가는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스타짱TV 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